이런 일이 왜 일어나냐면요, 여러분 그 손해배상에 있어서요, 형사합의금이라는 명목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안녕하세요. 더 받는 합의, 더 빠른 합의의 용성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교통사고 합의에 있어서요, 합의금을 두 배로 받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교통사고 발생 시에요, 두 가지 종류의 합의금이 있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합의라는 걸 우리가 그냥 합의금 받으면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합의금은 첫 번째 민사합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형사합의가 있습니다. 민사합의는 말 그대로요, 재산상 손해랑 그 다음에 정신적 손해, 이 두 가지에 대한 손해배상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피해자와 가해자의 과실 비율, 이거를 고려를 해가지고 돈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합의금을 많이 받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내가 민사합의도 해야 되고 형사합의도 해야 되는구나, 이 두 가지를 먼저 기억하는 게 첫 번째 단계라고 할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입니다. 형사합의가 민사합의에 영향을 미치지 않게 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사합의금을요, 잘못 받으시면 민사합의금이 그만큼 깎이거나 최악의 경우에는요, 민사합의금을 아예 못 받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의금을 받은 다음에요, 보험사에다가 채권 양도 통지를 하시거나 합의서에 민사상 손해배상액의 일부가 아니라 단순한 형사 위로금이다 라는 거를 기재를 하셔야 내가 형사합의 이후에 민사합의금이 깎이지 않을 거고요. 만약에 민형사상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다 라는 거를 형사합의서에 기재를 하시면요, 이후에 민사합의금을 하나도 못 받게 되십니다. 이런 일이 왜 일어나냐면요, 여러분 그 손해배상에 있어서요, 형사합의금이라는 명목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옛날에 그 우영우라는 드라마, 벌써 옛날이 됐네요. 우영우라는 드라마를 보면요, 거기에 이런 게 나와요. 손해는 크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된다. 첫 번째, 적극적인 손해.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교통사고 때문에 입은 손해, 그거에 대한 배상, 예를 들어서 치료비, 병원비, 뭐 장례비, 입원비 이런 것도 있겠죠. 두 번째, 소극적인 손해. 이거는 뭐냐면요, 내가 교통사고가 아니었으면 벌어들였을 수익이 있는데 그거를 교통사고 때문에 입원해서 내가 일을 하지 못해서 벌어들이지 못했다. 그러면은 그 재산상 발생한 손해, 이걸 소극적 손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정신적 손해, 즉 위자료가 되겠죠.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는데 여기 그 어디에도 형사합의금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형사합의금을 받았을 때 이거는 순수하게 내가 형사위로금 명목으로 받은 거예요 라는 거를 기재하지 않으면은 법원에서는 나중에 아, 이거 정신적인 손해 위자료로 받은 거구나 라고 해서 나중에 위자료를 깎아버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우리가 그 관용어구처럼 합의서 쓰면서 추후 민형사상 이의를 제기하지 않습니다 라는 걸 쓰면은 나중에 민사법원에서는 그 돈이 간 다음에 이걸로 민사와 형사 모두 동시에 합의가 됐구나, 그러면은 민사적인 손해도 이걸 받고 끝내기로 합의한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데요, 말씀드린 것처럼요, 형사합의가 민사합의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보험사의 채권양도 통지를 해야 된다, 이게 무슨 말씀이신지 모를 텐데요, 이게 궁금하신 분은 저희 사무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가해자가 가입한 보험 내역이 뭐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특히 자동차 보험이 들어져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자동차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다고 한다면요, 형사합의금의 한도는 어느 정도로 설정이 되어 있나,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피해자 입장에서 사실 이런 것들을 직접 확인을 하기가 어렵고요. 가해자한테 이런 정보를 직접 알려달라고 하기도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보통 손해사정사 또는 변호사를 통해서 합의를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교통사고 합의금 두 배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교통사고 발생했을 때 두 가지 종류의 합의금이 있다는 걸 기억해라. 두 번째, 형사합의가 민사합의에 영향을 미치지 않게 해라. 세 번째, 가해자가 가입한 보험이 무엇이 있는지 확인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교통사고 피해 입으셔가지고요, 가해자와 현재 연락하고 있고 합의 조율이 필요하신 경우에는요, 저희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